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성경은 구약성서 39권과 신약성서 27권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익산 흰돌교회는 1951년 장석조 목사님 중심으로 3명의 성도가 모여 예배드림으로 시작되었습니다. 1974년 남단교회가 세워지며 하나님의 은혜로 1998년 남단교회에서 익산 흰돌교회로 새로운 장소에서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익산 흰돌교회는 웃음이 가득한 교회입니다. 준비된 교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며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광야와 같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 돕는 자를 붙이실 것이고 도울 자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주신 달란트를 온전히 드리는 교회입니다.
여호수아 세대 유혹을 이겨낸 저 순결한 요셉, 순종으로 세상 바꾼 기적의 세대.
예그랑 교회학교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는 함열지역 유일하게 또래 연령대에 맞추어 하나님 말씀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발견하고 개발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We are the miracle generation. 물살을 가르는 힘찬 연어처럼 세상의
아시레의 학생회 주야로 청년회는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비추어 세상 가운데 영적으로 무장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하여 삶의 가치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익산 흰돌교회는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성도님들이 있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합니다. 교회를 섬기고 지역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으며 초등, 중등의 학교 앞 전도를 통하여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어린 아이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린이 문화행사로 숨은 씨앗 전도를 진행하며 지역 어린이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생수전도, 칼갈이 전도, 부활절 계란 나눔, 추수감사 떡 나눔을 통해 파멸지역 복음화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으며 작은 교회와 국내외 교회들, 선교사님을 통하여 기도와 물질의 후원으로 하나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주의 능하신
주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다 함께 선포하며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이 모든 사역은 깨어 중보하고 기도하고 후원하시는 분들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는 그리스도를 향한 당신의 삶을 통해 계속 기록되고 쓰여질 것입니다.